모드를 지원하느냐는 누가 써본 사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써본 사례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거 강의에는 나오거든요. 이거 연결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반갑습니다. 장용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괜찮은 질문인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녹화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건데요. 어, 취미로 해킹 이 편, 이 편 강의 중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어, 강의에서는 요런 랜카드 모델을 사용을 했는데, 아, 이런 거 써도 되는지, 그리고 이런 거 써도 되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이 있나요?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질문이 세 가지죠. 일 번 얘 써도 되는지, 이 번 얘 써도 되는지, 삼 번 어떻게 찾는지. 제가 아는 선에서 한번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마 강의에 요거 보신 것 같아요.
무선 엔아이씨 카드를 연결을 해줍니다.
요 엔아이씨 카드 이제 연결하는데 지금 이거거든요. 여기 나오는 요 엔 백오십 유에이 이게 이건데, 요, 요거 지금 이제 선이 이렇게, 예, 연결해가지고 여기 화면 뜨죠.
그럼 이런 창이 하나가 뜹니다.
예, 무선 랜카드, 아, 요거 어떻게 고를 수 있냐, 그거 말씀하신 것 같아요. 관련해서 일단은 제가 요약을 드리자면은 세 가지로 드릴게요. 세 가지. 자, 일 번. 번 뭘 해야 되느냐? 칩셋을 찾아야 됩니다. 칩셋. 그리고 이 번, 두 번째, 이 칩셋을 사용한 그 제품을 찾아야 됩니다. 무선 랜카드라는 제품을 찾아야 되고요. 삼 번, 그리고 정말 그게 동작을 하는지, 어, 실사용 사례까지 찾으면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 번 칩셋을 찾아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보시면은 이런 게 있어요. 자, 자료 중에 요 주소 잘 안 보이실까봐 잠깐 확대를 해드-, 해서 드릴게요. 오알지의 독스의 넷헌터의 wireless cards 들어오시면은 뭐 요런 게 있어요. 근데 이제 NetHunter라고 하는 툴이 있는데 얘가 무선 pentest tool이거든요. 그래서 모니터 모드가 지원이 돼야 되고, 나한테 온 정보가 아니더라도 공기 중에 떠다니는, 이리저리 떠다니는 이제 무선 정보들을 다 수신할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이제 모니터 모드죠. 요거 다 강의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네, 모니터 모드인데 이 모니터 모드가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제조사에서 딱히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밝히는 경우도 있고 밝히지 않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제품만 보고는 어, 얘 모니터 모드 되네요, 안 되네요, 이게 바로 판단이 안 설 수 있어요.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 제품 내부에, 그 무선 랜카드 제품 내부에 칩셋이라고 하는 부품이 들어가는데 얘가 핵심입니다. 이 칩셋에서 일단은 하드웨어적으로 모니터 모드를 지원하는지, 물리적으로 일단 지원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음, 여기서부터 보시면 돼요. 요게 리스트예요. 요게 완전한 건 아닙니다. 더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최소한 이제 여기서는 뭐 NetHunter 요 툴 개발하시는 분들이 확인한 것들은 한 요 정도가 되겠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모니터 모드를 지원하는 칩셋들이 뭐가 있나 한번 일단은 확인합니다. 그게 일 번이에요. 일 번. 지금 일 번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칩셋이 어, 적용이 된 제품을 찾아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찾기 위한 방법. 뭐 예를 들어서 음, 인터넷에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검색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구글 검색뿐만이 아니라 뭐 제일 큰 흐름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구글 검색이 있겠죠. 예, 구글 검색, 전통적인 검색 엔진. 그거 말고도 어, 네이버 쇼핑이나 다나와 같은 데 검색하셔도 돼요. 이거를 그대로 검색하세요. 쇼핑 또는 다나와. 예, 여기다가 그대로 검색하시는 것도 있고, 아니면 세 번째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새는 요것도 꽤 유용하죠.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아, 브레인스토밍 용으로만 써라. 얘가 살살 거짓말을 치더라. 근데 이번에도 확인했습니다. 거짓말을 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아직 기술 발전이 덜 됐겠거니 하는데, 여튼 에이아이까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칩셋이랑 아이피타임을 이렇게 같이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게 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제품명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잘렸는데 뭐 나오겠죠? 아, 같은 거구나. 엔 백오십 엘. 그래서 요런 식으로 검색하시거나 아니면은 네이버 쇼핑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뭐 아이피타임 같이 검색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게 약간 좀 애매하다고 생각해요. 보세요. 팔일팔팔이잖아요, 칩셋이. 그럼 얘 사도 되겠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고, 팔일팔팔은 어, 되게 많습니다, 종류가. 여기 보시면 팔일팔팔이 되게 많아요. 여기 이렇게 딱 끊어서 보시면 팔일팔팔만 지금 세 개죠. 근데 이게 그 뒤에 뭐가 붙냐에 따라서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팔일팔팔이다 이래버리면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칩셋만 검색하면은 뭐 이쁘게 생긴 애들 많잖아요. 제가 쓰는 거는 뭐 지금 사이즈 보세요. 벌써 기술 발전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니까, 몇 년 사이에. 자, 안테나부터 보시면 이거 거대해가지고 와, 쟤 나쁜 짓 하나 보다 뭐 이게 오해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딱 봐요.
물론 성능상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안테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있기는 있어요. 요 내부에 있어요. 있는데 안테나가 하나보다는 두 개가 더 잘 잡히고 그런 식이다 보니까 분명히 성능상의 차이는 있습니다. 옛날 거라고 하더라도. 그치만 딱 봐도 어, 나쁜 짓 하게는 안 생겼잖아요. 그죠? 괜찮게 생겼죠? 그래서 요런 것들 이제 참고하셔서 들어가셔서 뭐 읽어보시면 돼요. 이만 사천 원, 뭐 가격도 적당하니 딱 들어가서 보면은, 보면은 이제 상세 설명 이거 보면은 이제 칩셋이 쓰였다 뭐 이런 것들 정도는 밝히는 경우도 있고 안 밝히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스펙 부분에 이제 나와 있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거의 못 봤고, 요런 것도 한번 검색해 봐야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이름에는 있거든요. 이름에는 칩셋 이름이 이제 붙어 있어요. 근데 요게 그 생각하는 그게 맞나 한 번 더 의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내용에 이 스펙 부분에 나올 법도 한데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칩셋이 안 나와서 여튼 어, 좀 더 확실하게 하면 좋다. 저는 그렇게 봐서. 그런데 이렇게 직접 칩셋을 확인한 다음에 일 번, 그 다음에 제품을 찾아서 가라. 그 다음 삼 번 뭐였죠? 실사례를 봐라. 그거였는데 그 전에 요거 한번 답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어, 얘 있죠. 얘. 얘는 요 칩셋 중에 얘를 씁니다. 예. 그리고 에이 삼천 유는 검색하면은 나오는데 그거 이어서 말씀드리고, 얘는 이제 어떻게 알았냐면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저 빙에도 가끔 이제 가서 얘기하거든요. 어, 얘는 이걸 씁니다. 그쵸? 이 칩셋을 씁니다. 그래서 요거 링크 타고 들어가 보면은 이 사람이에요. 예, 어떤 블로거인데 여기 정확하게 나와요. 아, 이거 연결했더니 팔팔일이 비유 쓰더라. 아, 잘못 말씀드렸네요. 위쪽인데. 이렇게 얘가 사용하는 칩셋은 했더니 팔팔일이 비유 해서 링크 들어가 보니까 이 사람이 연결을 해서 어, 여기 우클릭을 딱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팔팔일이 비유 이런 거 뜨죠. 그럼 팔팔일이 비유가 있나 보면은 팔팔일이, 팔팔일이 비유가 없어요. 그렇죠. 에이유면은 되는데 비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런 거는 패스를 하죠. 보시면은 지피티 같은 경우는 보세요. 거짓말을 또 살살 칩니다. 모니터 모드 지원하냐면 팔팔일이 에이유 칩셋을 쓴대요. 근데 실사용자가 막상 연결을 해보니 팔팔일이 비유죠. 예, 요게 큰 차이입니다. 에이유는 돼요. 근데 비유는 안 돼. 근데 지피티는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요런 것들 이제 팩트 체크가 들어가야 되죠. 이런 식으로.
아니, 요거 우클릭해서 보면은 바로 보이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이제 브레인스토밍용으로 쓰시고 삼 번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실사용 사례가 있으면 요런 것들 확인을 하고요. 근데 어, 여기가 사실 다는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실사용 사례까지는 아니야, 이거는. 왜냐면은 이 칩셋을 쓰면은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칩셋은 이 치-, 여기 나오는 칩셋들은 문제가 없어 라는 의미여서, 만약에 무선 랜카드를 딱 구매를 했잖아요. 여기 칩셋이 있겠죠. 맞네, 되나 보다 까지는 맞아. 그런데 요 랜카드에 드라이버가 감청 기능을 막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기기 특성상 뭐 이런 변명을 대면서 지원을 안 한다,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무슨 뭐 사고 예방을 위해, 뭐 보연의 목적을 위해, 뭐 이런 식으로 뭐 명분이야 만들어서 붙이면 그만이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지원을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칩셋을 쓰면 가능성은 높다. 일단은 이 칩셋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 그러나 그 제품이 과연 모니터 모드를 지원하느냐는 누가 써본 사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써본 사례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강의에는 나오거든요. 이거 연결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요 모니터 모드를 켜고 끄는 그 과정이 나와요.
엔아이씨
그 과정을 직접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기 전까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용 사례를 직접 확인, 누가 쓰는 거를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은 운에 맡겨야 돼요. 그거를 사가지고 직접 테스트를 해보면 되는데, 이렇게 뭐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근데 요거를, 어, 검색이 이제 누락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 이런 식으로 검색해보거나, 또 가격도 괜찮네, 팔천오백 원이면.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누군가 블로그나 뭐 이제 누군가 이제 의견을 남기거나 하면 좋은데, 제가 쓰는 거는 이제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그냥 이제 무선 패킷 캡처 뭐 이런 글들 들어가 보면은 그냥 어느 제품을 썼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쵸? 이런 것들은 실사용 사례가 되는 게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거나, 그 다음에 다른 말로는 뭐 promiscuous mode, 이것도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모니터 모드, promiscuous mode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 써서 실사용 사례, 실사용 사례를 직접 확인하시면 일, 이, 삼 번 다 통과한 거죠. 칩셋 지원하는 거 확인하고, 그러한 칩셋이 적용된 제품을 찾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사용 사례까지 정확하게 봤다 하면은 아, 이 제품 사야겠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만약에 새로 산다 라고 하면은, 어, 안테나 없는 걸로 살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당시에는 안테나 없는 거가 사고 싶었는데, 안테나 없는 거는 당시에 가격이 막 십만 원대 이랬어요. 약간 이제 고급 기술이어가지고 지금은 많이 내려왔을 거예요. 뭐 만 원대도 있고, 아까 그거 있죠, 백오십 엘 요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검색에는 안 나왔거든요.
엔 백오십 엘인가? 요런 거 이제 팔천오백 원 한다고 하니 요런 이제 칩셋이 들어간 제품들 한 세 개, 예, 팔, 구천 원 해가지고 세 개 산 다음에 이제 랜덤 뽑기 하는 거죠. 세 개 다 되면 개이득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데 뭐 세 개 중에 하나는 되겠지. 그, 예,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아는 사람들만 아는, 예, 감청 기능이 있는 무선 랜카드는 따로 있거든요. 어떻게 고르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예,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